어느 초등학교의 작문 발표회.
1 年2組、堀江青。
아오란 이름의 한 소녀가 발표하는데
私の名前の由来。私の名前はお父さんがつけてくれました。私の名前の青は青缶の青です。そのため には青春の一瞬なんか捨てる。
발표 사건 이후 아오는 사람들과 벽을 쌓고 살고 있었는데요.
この声は。
그런 아오에게 계속 말을 거는 키지마.
出たな、リア充王木島。木島が私に近づいてくるのはゲスなことを考えているからだ。
そんなこと言っても体の正直
아오는 키지마를 보며 여러 망상을 하다 도망쳐버립니다.
泣いてみろよ。よかったぜ。
今度ちゃんと嫌いだって言おう。
집에 도착한 아오에게 아버지란 사람은 가슴 푸딩을 달라며 떼를 씁니다.
名付け親も父です。
아오는 어쩔 수 없이 푸딩을 가져다 주는데 푸딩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憎い性欲魔人が。男の人とは話したく ない。
오늘 남자랑 말하기 싫다는 아오를 보며 아버지는
発情の香りがする。
라며 음흉하게 웃습니다.
保健室の木島に制服届けてやってくれ。
아오에게 키지마의 체육복을 가져다 주라는 선생님.
保健室？木島 くん、制服持ってきたんだ。
체육복을 가져다 주는 김에 민폐이니 다가오지 말라고 말하려는 아오.
この流れは今がチャン ス。豆。見
그런데 창문 뒤에서 아버지가 이상한 팻말을 가지고 있었고
何？
たらダ
아오는 뒤돌아보려는 키지마를 말리려다 실수로 덮쳐버립니다.
メ。じゃなくて熱い。
황급히 일어나 말을 계속하려는 그때
木島くん、私実は
아버지가 크리티컬을 띄우고 마는데요.
このクソ親父。
키지마는 아오에게 자기 몸을 소중히 하라며
堀 江、もっと自分のこと大切にして。
급 고백을 해버립니다.
堀江が好きだ。
こんな時こそ勉強ノルマチェック。
과연 키지마는 이 고백을 성공할 수 있을까요?
ストーカーか私。
아버지 때문에 남성 혐오에 걸린 아오와 그런 아오를 좋아하는 키지마의 학원 러브 코미디 애니 음란한 아오는 공부를 할 수 없어였습니다.